봄 숲에서는 새순들이 앞다투어 올라오고 언제 피었는지 벌써 꽃잎을 활짝 연 이쁜 들꽃들도 있습니다. 봄 까치꽃과 함께 봄에 일찍 꽃이 피는 들꽃 중의 하나로 키가 작고 꽃도 앙증맞게 작아서 허리를 굽혀야 보이며 우리를 더 겸손하게 하는 꽃이 있습니다. 오늘 소곤소곤 들꽃 얘기는 하얀 별꽃 얘기입니다. 별꽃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분포지역이 넓은 식물 중의 하나로 우리의 시골 길가나 공터, 들녘 밭둑에 흔히 자라는 석죽과의 두해살이 풀로 봄에 일찍 꽃이 피는 들꽃 중의 하나입니다. 줄기는 연한 녹색으로 높이 20cm 내외로 밑에서 가지가 많이 나와 모여나게 한 것처럼 보이고 한쪽에만 연한 털이 줄지어 있고 잎은 마주나고 달걀 모양이며 밑의 잎은 잎자루가 있으나 꼭대기 잎은 없으며 양면에 털은 없고 가장자리가 밋밋하며 꽃은 3월에서 6월에 흰색으로 가지 끝에 취산꽃차례로 피며 꽃자루는 한쪽에 털이 있고 꽃이 핀 뒤 밑으로 처졌다가 열매가 익으면 다시 위를 향하고 녹색인 꽃받침은 5개로 긴 타원이고 다소 끝이 뭉뚝하고 샘털이 빽빽이 나 있습니다. 꽃잎은 5개로 꽃받침보다 조금 짧고 2개로 깊게 갈라지는 특징으로 서로 구분할 수 있고 수술은 1개에서 7개이고 달걀 모양이며 씨방 끝의 암줄은 3개로 갈라져 있습니다. 열매는 6월에서 9월경에 튀는 열매로 익으며 달걀 모양이고 껍데기가 말라 끝이 6갈래로 쪼개지면서 씨를 퍼뜨리는데 종자는 껍질의 끝에 꼭지 모양의 돌기가 있습니다. 별꽃의 속명 스테랄리아는 라틴어의 별 스텔라에서 유래했고 이른 봄부터 초여름까지 무리지어 피는 꽃이 마치 밤하늘의 흩어진 별 같은 모습이라 별꽃이라 부른 듯하고 영어로는 Chickweed 또는 stitchwort라 하는데 chickweed는 병아리나 새가 좋아하는 풀이라는 뜻이고 stitchwort는 별꽃이 자수나 뜨개질 모델로 많이 이용되기 때문인 듯 합니다. 별꽃의 꽃말은 슬픈 기억, 추억입니다. 별꽃 속식물은 전 세계에 100여 종이 분포하고 우리나라에는 10여 종이 있는데 우리가 자주 보는 종류는 별꽃, 쇠별꽃, 개별꽃, 벼룩나물로 쇠별꽃은 별꽃보다 꽃이 크고 5장 흰색 꽃잎이 더 깊게 갈라져 10장처럼 보이고 암술이 5갈래로 갈라지며, 개별꽃은 적갈색 수술이 꽃잎에 거의 붙어 마치 꽃잎의 정같이 보여 구별하고, 벼룩나물은 꽃잎이 끝에까지 갈라져 10장이고 수술이 노란색입니다. 생약명은 번루, 자초라 하고 혈액의 순환을 돕고 멍든 피를 풀어주는 효능이 있고 어린 순을 나물로 먹었으며 옛날 선비들은 풀 전체를 소금과 함께 볶아서 양치질할 때 사용했다 합니다. 석죽과 별꽃 속의 별꽃은 속씨식물 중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분포지역이 넓은 식물 5가지 중 하나로 다른 넷은 마디풀과의 마디풀, 십자화과의 냉이, 맹아주과의 흰명아주, 그리고 화본과의 새포아풀입니다. 땅에 납작 엎드려 피는 꽃, 별꽃을 아시나요? 나무들이 눈도 틔우기 전에, 우수 경칩도 오기 전에 볕 좋은 곳이라면 어디서건 순백의 별로 뜨는 꽃. 우포늪을 닮은 시인 배한봉의 시 별꽃의 첫 구절입니다. 시인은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별꽃의 생태 특성을 시에 담아낸 듯 합니다. 오늘의 소곤소곤 들꽃 이야기는 하늘의 별을 닮은 별꽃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